서 계시고 교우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이제 봉사자 대표는 후보자의 명단을 신부님께 제출합니다.
예비신자로 받아들여질 이들의 명단이 여기 있습니다.
이제 예비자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교회에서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줍니까? 주님, 주님의 입김으로 악령들을 쫓아내소서. 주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악령들에게 물러가라 명령하소서. 사랑하는 후보자 여러분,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고 도와주시어 여러분은 오직 하느님과 그리스도를 공경하고 흠숭하며 하느님과 그리스도만을 섬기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이제 하느님이 아닌 다른 잡신들과 하느님 공경에 위배되는 미신 행위들을 공개적으로 끊어버릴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느님과 그리스도를 떠나거나 다른 잡신들을 섬기는 일이 결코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미신을 끊어버립니까? 네, 끊어버립니다. 지금 이 후보자들을 인도한 후견인들과 여기 모인 형제 여러분은 이 후보자들이 한 서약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후보자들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리스도만을 섬기겠다고 서약하였음을 증언할 수 있겠습니까?
예, 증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후보자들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따르도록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인자하신 하느님 아버지, 주님의 이 종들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 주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들의 마음을 일깨우시어 예전부터 이들이 주님을 찾다가 오늘 저희 앞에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저희 모두 주님을 기리며 찬미하나이다.
이제 후보자들은 새로운 삶의 표시, 십자 표시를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후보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후견인들과 함께 앞으로 나와 새로운 삶의 십자 표시를 받으십시오. 이마에 십자 표시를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마에 십자 표시를 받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몸소 주님 사랑의 표지로 그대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제 그분을 알고 그분을 따르도록 노력하십시오.
후보자들은 사제 앞으로 가까이 다가가십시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 기도를 인자로이 들으시고 저희가 이마에 십자 표시를 한 이 예비신자들을 그 십자가의 힘으로 지켜주시어 이들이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주님께 영광을 드리고 마침내 새로 나는 영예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이제 예비신자들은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될 것입니다.
대부 대모 여러분, 예비신자들에게 어떤 새 이름을 주었습니까? 앞으로 예비신자 여러분은 그 이름으로 불릴 것입니다.
아멘. 모두 일어서십시오. 자비송부터 미사가 계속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시옵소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십시오. 하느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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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으십시오.
모두 일어서십시오.
기도합시다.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느님, 간절히 청하오니 주님의 종들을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이들이 언제나 성령으로 불타올라 희망으로 기뻐하며 한결같이 주님의 이름을 섬기게 하소서. 주님, 이들을 새롭게 다시 나는 세례로 이끄시어 주님을 믿는 신자들과 함께 복된 삶을 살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상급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예비신자 여러분, 평안히 가십시오. 주님께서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빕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비신자들은 돌아가시고 이제 신앙 고백부터 미사가 계속되겠습니다. 예비신자들은 안내에 따라 양쪽 통로를 통해 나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